구독, 좋아요, 그리고 공유까지도 눌러주시면 저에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언제나 그 새로운 소식, 유익한 정보, 그리고 확실한 결론까지로 교통사고 피해자에게 도움을 드리는 유국장티비입니다. 김피디님, 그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네, 네,
네, 이제 어제 뭐 수능도 끝났고요.
네.
뭐 이제 추울 일만 남았네요. 그 아마 또 어김없이 그 김피디님의 계절은 오는군요. 뭐 스키장 개장했나요?
예, 그 요번 주부터 뭐, 아, 저번 주에 개장한 곳도 있고요. 요번 주부터 거의 다 개장을 하는데 이제 스키장들도 코로나 때문에 예, 예, 리프트 탈 때 이제 네 명짜리면 두 명만 태워서 이렇게 띄엄띄엄 앉아서 올라가더라고요.
네. 네. 영향이 있겠죠. 네. 아, 네, 네, 네. 네, 스키장도 협조해야 됩니다.
네네, 맞습니다.
네.
예.
오늘은 그 카톡 상담을 하신 분의 내용을 가지고 제가 설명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조금 충격적이고 이래도 되나 싶어서 영상 채택을 한 것입니다. 자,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도 품위가 묻어나는 그 목소리인 김 피디님이 한번 읽어주시죠.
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교통사고로 당하고 병원에 있으면서 국장님의 유튜브를 알게 되었습니다. 국장님, 너무 억울합니다. 십일월 육일 금요일 십구 시경 서행 운행하던 중 정차해 있던 제 차를 영업용 택시가 후미 추돌을 하였습니다. 블랙박스에도 명확하게 나온 사고를 접수해주지 않아 저희 돈으로 입원 치료를 받았습니다. 오늘 티에스 공제회에서 연락이 왔는데 운수회사가 완강히 거부하고 있습니다. 마디모 신청 소식을 들었느냐? 채무 부존재 소송도 할 것이다. 이런 식의 협박을 하면서 제가 가입한 보험에 자동차 상해로 보상과 치료를 받으라고 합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요? 국장님의 고견을 기다리겠습니다. 국장님, 십일월 육일 밤 사고 발생지 관할경찰서 사고 접수는 되어 있습니다. 교통사고 사실 확인원은 이번 주 목요일에는 발급받을 수 있다는 내용의 문자를 받았습니다. 십일월 이십육일 티에스 공제회에 직접 청구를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티에스 공제회에서 가해 운수회사가 완강히 거부하고 있다며 위 내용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네, 이런 내용입니다.
네,
네, 김 피디님, 제가 하나씩 손을 한번 대보겠습니다.
네,
내용을 듣고 보니 참으로 황당하고 민주국가에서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구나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약자가 보호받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제가 이제 첫 번째로 이제 그 마디모로 피해자를 압박한다 이렇게 타이틀을 달았는데요.
네,
우리나라의 공제조합은 여섯 개가 있다고 말씀드린 적이 기억하시죠? 김 피디님.
네,
다들 운영 방식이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공제조합은 운수회사에서 완강히 대인보험 접수를 거부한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사고로 인해서 사람이 다치면 치료해 주는 것이 기본적인 절차 아닌가요?
네.
운수회사에서 거부해서 우리도 어쩔 수 없다라고 하는데 그 사람들 똑같은 부류의 사람들입니다. 공제조합이나 피보험자인 운수회사나 생각이 같고 행동도 같이 합니다. 마디모 신청 소식 들었느냐라고 물어봤다는 거예요.
네.
자, 마디모 신청하면 하는 것이지 그런 소식을 들었냐고 왜 물어보나요?
네.
원칙적으로 마디모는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잘못 사용되고 있어서 요즘에는 말이죠, 경찰서 사고조사계 조사관도 잘 안 받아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일부 공제조합에서 담당자들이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피해자들을 압박하는 수단으로 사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자, 두 번째인데요. 채무 부존재 소송도 할 것이다. 이것도 같은 피해자 압박용 멘트입니다. 아니, 무슨 이런 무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철수가 옆에 있는 친구를 폭행을 했어요.
네.
그런데 폭행을 한 철수가 나는 때린 적이 없다고 경찰서에 신고하는 이런 형태입니다. 좀 이해 가시죠?
네네.
교통사고 가해자가 피해자에게 줄 것이 없다고 하는 소송이 채무 부존재 소송인데요. 이런 건 대부분이 보험회사가 패소합니다.
네.
그래도 소송이라는 말에 놀래가지고 공제조합이 하는 대로 따라오는 순진한 피해자가 있으니 이런 방법을 자주 쓰는 거지요. 순진하게 법을 모르는 평범한 피해자를 압박하는 압박용 행동으로 보시면 됩니다.
네.
제가 봤을 때는 말이죠, 소송하려면 하라고 하세요. 법원에서도요, 판사님들이나 조정위원들께서 교통사고 피해자를 많이 보호해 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자, 큰 타이틀에서 두 번째인데요. 자동차 상해 보험으로 치료하고 보상받아라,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네.
무슨 또 이게 무슨 시츄에이션이에요? 아니, 자동차 상해 보험이라는 것은 내가 들은 보험 아니겠어요?
네.
즉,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자손보다는 더 질 좋은 보험이라고 설명드린 적 있죠.
네.
이 보험 어, 가입 안 하신 분은 다 가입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네.
이 보험을 왜 사용해요? 엄연히 가해자가 있는데요. 이렇게 무자비하게 말도 안 되는 행동으로 교통사고 피해자를 괴롭히고 압박하면 안 되는 겁니다.
네.
자, 세 번째입니다. 피해자가 할 수 있는 방법, 이렇게 타이틀을 달았는데요. 자, 그러면 공제조합에서 이렇게 공격을 해올 때 피해자는 그만 가만히 당하고만 있을 수는 없는 거 아니겠어요?
첫 번째로 직접 청구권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대응해야 됩니다. 질문자님도 잘 적어주셨는데요. 먼저 직접 청구를 하려고 그러면 말이죠. 경찰서에 사고조사계에 정식으로 신고를 해야 됩니다.
네.
그 신고를 하고 나면은 일정 기간이 지나서 경찰관이 조사를 하고 교통사고 사실 확인이 발급이 되거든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교사원입니다.
네.
요거 준비하고요. 그 다음에 몸이 다쳤으니까 병원 가서 치료받아야 되지 않겠어요? 자, 그러면 진단서 발급해 줍니다. 이거 준비하고요. 그 다음에 병원에 공제조합에서 지급보증을 안 했으니까 치료비를 병원에서 직접 받지 않겠어요?
네.
그러면 치료비 영수증, 그걸 좀 잘 준비해서 공제조합에 직접 청구하시면 되는 겁니다.
네.
또 다른 방법, 더 쉬운 방법도 있어요. 자, 네 번째로 설명드리는 건데요. 자동차 손해배상진흥원을 통해서 처리하는 방법입니다. 이게 이제 민원기관인데요.
네.
김 피디님 처음 들어보는 기관이죠?
예, 말씀해 주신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처음입니다. 여섯 개의 공제조합이라고 그랬죠.
네.
그 공제조합과 교통사고 피해자 간의 분쟁을 말이죠, 조정하기 위한 업무를 하고 있으며, 이 기관에서는 국토교통부 산하에 있기 때문에 국토부의 업무를 대신해서 감독하는 기관으로 보시면 됩니다.
네.
여기에 먼저 전화를 한번 걸어서요, 절차 등을 알아보시고 서류들을 준비한 후에 민원을 제기하시면 진흥원의 조정위원회에서 피해자 측의 어려움을 잘 해결해 주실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네.
이렇게 피해자들을 도와주려고 만든 기관으로 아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결론입니다. 자, 김 피디님, 상대나 적들이 공격을 하면 처음에는 좀 당황스럽고 이렇게 하겠지만 침착하게 또 생각하면서 대응하게 되면 다 해결되는 길이 보이는 겁니다.
네.
상대나 적들은 당황하고 혼란스럽게 되어서 상대가 실수하기를 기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공제조합이 앞에서 언급한 마디모 신청 소식을 들었느냐? 뭐 채무 부존재 소송도 할 것이다.
네.
그 다음에 피해자가 들은 자동차 상해 보험으로 보상과 치료를 받으라. 이런 이야기들은 말이죠, 피해자를 어지럽게 어지럽게 만들 목적으로 하는 겁니다. 피해자가 흔들리지 않고 당황하지만 않는다면 절대로 이런 것들은 압박이 아니라는 것을 아시길 바랍니다. 자, 김 피디님 어때요?
네.
위축되지 않고 말이죠, 침착하게 제 영상 잘 보시고 대응하면 문제될 거 없겠죠?
네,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공제조합의 직원들이 그 얄팍한 법률 지식으로 피해자를 괴롭히고 압박한다면 그 반대편에서 교통사고 피해자들을 공익적으로 저처럼 돕고 있는 사람들도 많다는 것을 위로로 삼고 정정당당히 대응하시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교통사고 피해자들은 절대로 외롭지 않는 것입니다.
어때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오늘 또 유국장티비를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고 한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공유까지도 눌러주시면 저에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